구약 성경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오십 면에 있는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은혜를 기대하며 이 자리에 힘써 나오신 우리 시온의 가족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힘써 나온 자리인 만큼 하나님께서도 힘써 우리를 그 품에 부둥켜 안으시며 또한 하나님의 충만한 말씀으로 우리를, 우리의 삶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하루의 시작, 끝까지 주와 동행하며 주님께서 채워주실 은혜와 사랑으로 여러분의 삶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절이 핵심이죠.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지금의 나이로 태어나신 게 아니잖아요. 모두 다 신생아의 그 시절로부터 하루하루 하루 시간을 보내는 여정 가운데 지금의 연배, 이 나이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나온 시절을 되돌아본다면 다들 그런 때가 있으시죠? 뭐 세대가 같은지 모르겠지만 저를 기준으로 얘기하면 제가 초등학교 연예인을 마지막으로 좋아했을 때가 이제 에이치오티라고 하는 그룹이 나왔을 때니까 어, 에이치오티를 하시는데 주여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조용필 세대시면서 그 앞에 세대시면서. 근데 제가 그때라고 한다면 또 그때는 조용필 세대가 있으셨고 그 앞에는 남진도 있으셨고 나훈아도 있으셨잖아요. 그때 생각해보면 분명히 요즘 친구들 아이, 머리를 저렇게 염색하고 다니는 거 보면 아유 저게 아유 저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근데 여러분도 이해가 안 되는 그 시절을 보내셨잖아요.
장발도 해보셨잖아요. 미니스커트도 입어보셨고. 맞아요. 그때의 아름다운 시절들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젊을 때에 해봐야 행복할 수 있고 그때 해봐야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 말씀은 정말 단순하지만 분명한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때에 따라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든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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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들이 때로는 우리조차도 무심하게 넘겨버리는 그 인생의 순간조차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우리의 인생이 움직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행복하게 사는 인생, 가장 온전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은 다른 것이 아니라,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방법에 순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정하신 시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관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사소하게 살아갈 시간이란 없다는 것이죠. 왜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인생을 살다 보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계획의 순간들이 있잖아요. 이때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저때 좀 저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고 우리가 그 이야기에 온전하게 내가 들어가서 서 있지 않은 순간이라 생각하니까 이왕지사 홍해를 건너게 하실 거라면, 여러분 모세가 도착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했을 때 열려 있으면 좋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현상을 보면 우리는 언제나 그렇게 얘기해요. 이왕지사 할 것 같으면 아니 일곱 바퀴 돌기 이전에 그냥 무너져 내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톡 건드리고 똑 무너지면 여리고가 무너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은 있다는 것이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홍해 앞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정말 죽음의 그림자처럼 쫓아오는 애굽 군대들이 있을진데 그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끼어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뭐라고 얘기해요? 오늘 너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홍해를 건너게 하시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건 당장에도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상황, 이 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짜 주고 싶은 선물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아니, 내가 있는데 뭐 걱정하고 있는 거야. 내 이름으로 너희를 불러냈는데 내가 너희를 책임지지 않겠어? 그러니까 날 보라니까. 그걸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시간이고 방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인생사도 동일합니다. 홍해와 같은 순간을 걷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죠. 여리고와 같이 이제 몇 바퀴를 돌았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언제 무너질까 답답한 순간에 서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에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벗어난 인생을 여러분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이니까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서 충만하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이 시간을 통하여 나를 하나님의 손에 내어드리고 맡겨드리는 믿음을 훈련하십시오. 그렇게 되었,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의 심정, 우리의 지금의 심정이 어떠하든지 그 여부와 상관없이 우리가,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있을 것이요. 믿음을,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결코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 하나님의 시간과 방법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시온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속에 때가 있다는 것. 즉 쉽게 말해서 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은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인생의 순간순간 내가 마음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이 매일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있죠. 여러분, 나이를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시절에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자녀들을 위해서 살고 가정을 위해서 살고, 그러다 보니까 놀러 가는 그 시간도 잠시 미뤄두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 계신 어르신 세대가 저는 좀 안타까운 면이 없잖아 있어요. 감사하고 그리고 존경할 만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개인사로 봤을 때는 좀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놀 줄을 모르거든요. 노는 시간이 없어요. 몇 년 전만 해도 저희 아버지가 저와 같은 나이의 시절, 한창 일 힘을 가지고서 일을 하실 시절에 집이건 회사건 학교건 꼭 이 하나는 걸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근면성실. 그러니까 잠깐의 시간도 일을 멈추신 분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집에 와서도 놀 줄을 모르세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그 쉬시면 되는데 그 가만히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세요. 울릉도에서 제가 사역을 할 때도 어르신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날이 너무 혹할 때는 좀 쉬셔요. 쓰러지십니다. 너무 더울 때는 좀 들어, 들어가서 쉬세요. 그 말은 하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심방 가면 또 나와 계세요. 밭을 일구고 계시고 뭘 손에 쥐고서 뭘 자꾸 왔다 갔다 하셔요. 그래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아유, 그래. 좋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저렇게 건강을 주신 거지. 근데 생각해보면 그래요, 여러분.
지금의 나이가 되었을 때 이제 놀러 가실 수 있는 나이도 되잖아요. 경제적인 여유도 있죠. 근데 뭐가 안 돼요? 다리가 후달려요. 서 있기가 힘들어요. 젊은이들처럼 한 시간, 두 시간 막 걸어 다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남성교회 중심으로 한 번씩 이제 우리가 야외로 나갈 때 고민되는 게 뭔지 아세요? 얼마나 적게 걷게, 걷게 해드릴까? 최소한으로 얼마나 좋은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조금만 걷게 해드릴까? 그거 고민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예요? 놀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즐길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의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나이가 제일 좋은 때인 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진 시간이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시간을 성실하게 사랑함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살아간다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교회만 와서 예배만 드리고 기도만 하고 찬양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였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으로, 가장 처음으로 주신 선물이 가정 아니겠습니까? 가정에서는 아버지의 역할이 있잖아요. 어머니의 역할이 있잖아요. 그죠? 그 역할에 성실하게 기쁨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로 살다 보니까 아이들과 노는 시간이 잘 맞지가 않아요. 저는 월요일 날 쉬는데 애들은 언제 쉬어요? 주말에 쉬죠. 그러니까 시간 맞추기가 참 쉽지 않아요. 근데 한 번은 이제 어렸을 때입니다. 지금 우리 첫째가 초등학교 때일 때니까요. 근데 이제 날이 맞아서 월요일 날 같이 쉬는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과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 아빠가 너희들이랑 신나게 놀아주겠다. 와, 신나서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내랑 약속했어요. 오늘 오후 여섯 시, 그러니까 저녁을 먹기 전까지 내가 집에 들어오지 않으리라. 이거 되게 힘든 거 아시죠? 애들이 나가서 하는데 애들은 신나게 놀았어요. 열심히 놀았죠. 그러니까 네 시쯤 됐어요. 세 시쯤 돼서. 근데 저희 첫째가 그러더라고요. 아빠 이제 충분해 들어가자 그러더라고요. 그 제가 얘기했어요. 아니야, 우리에겐 아직 세 시간이 남아있어. 더 놀아야 돼. 실컷 놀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씻고 저녁 먹고, 보통 애들이 더 놀기를 원하잖아요. 그때 여덟 시에 잤어요. 밖에서 열심히 놀아서. 무슨 얘기냐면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제게 아이들과 함께 보내라고 하는 시간으로 받아들여 저도 애들처럼 신나게 놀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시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직분이 있잖아요. 저에게는 목사라고 하는 직분을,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들에게는 장로라고 하는 직분을, 또한 여기 계신 분들에게는 셀장에, 선교회장에, 그리고 교사로서의 여러 자리에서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라고 허락하신 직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그것을 누려야 할 때입니다. 사명을 감당한다는 거, 그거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왜요? 주님이 우리를 믿고 맡기셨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 얘기하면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상황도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해보는 겁니다. 언제 내가 목사로서, 언제 내가 장로로서, 언제 내가 셀장으로서, 언제 내가 이 교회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직분을 또다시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제 고인이 되신 떼제의 로제 수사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책을 읽으면서 한때 제가 감동이 되고 도전이 되었던 표현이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오늘. 맞아요. 그분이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물로 허락하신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를 책임지신다고요. 그러니까 그분을 신뢰하면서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신 이 시간을 다섯 달란트 받은 자처럼, 두 달란트 받은 자처럼 여러분 행복하게 감당하며 살아가십시오. 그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주와 함께 동행하며 우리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살아있는 예배가 될 것이요. 단순히 종교적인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을 갖다 붙이지 않더라도 그 삶 그 자체가, 주와 동행하는 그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분별된 거룩한 삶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의 이 본문 말씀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며 범사에 기한이 있다는 거, 천하만사의 때가 있다는 거, 그것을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으로 이와 같은 시간을 선물로, 이와 같은 사람들을 선물로, 이와 같은 순간을 나에게 선물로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가슴에 꼭 품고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의 분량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여러분이 예수와 함께 행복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이 시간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계획을 벗어난 우리의 인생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만큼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 그 말씀이 오늘 이 순간 내가 살아가야 할 복된 말씀으로 받아들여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아름다운 삶, 행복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시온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내게 주어진 이 순간이 지금 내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때가 있습니다. 지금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복된 과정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가 온전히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것을 나눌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게 허락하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내게 허락하신 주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견뎌야 할 홍해의 과정이 있다면 주와 남, 나, 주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그 길을 당당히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오니 내게 허락하신 이 시간, 이 상황, 오늘의 이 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며 걸어가는 우리 시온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 무릎을 꿇었사오니 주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가장 복된 곳으로 우리 시온의 가족들의 삶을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그리고 주님의 몸된 이 교회 또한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축복의 통로로 넉넉히 쓰임받는 우리 온양시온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우리의 사랑이시요 승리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